네, 사랑이 많으신 주님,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찬양드리고 또 기뻐 예배드리기 원합니다. 주님, 주님을 향한 열망으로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주님, 우리의 기도가 땅으로 떨어지지 않고 온전히 주님께 올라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 동안도 성령의 불로 우리를 지키시고 또 주님이 뜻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갈 때 우리가 낙심하거나 고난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돌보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내게로부터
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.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. 주님을 볼 때
내게로부터.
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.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.